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우 만들기 시간입니다.
이거 안녕히 시간입니다.
오늘은 실리콘 풍선을 만들어 볼 건데요.
네.
먼저 실리콘 테이프를 이렇게 칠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주세요.
아니, 저거 할 거예요.
그럴 거예요?
저거 할 거예요. 어,
그런 다음에 비즈를
나쁘다. 저거 할 거예요.
네 개 정도만, 아, 이준아.
네네네.
네 개 정도만, 다섯 개 정도만 여기 올려주세요. 자, 올려주세요. 하나는 동생이 올려도 될까요?
네.
마지막 하나는 이준이가 올려도록 하겠습니다. 이준이가 올려. 아, 너무 위로 올라가면 테이프를 붙일 수가 없어요.
아, 여기다. 괜찮아.
걔가 너무 올라갔어요. 조, 좋아요, 좋아요. 뜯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빨대, 빨대를 꽂아주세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할 때는
그쪽이 낫겠어요. 조금만 내려주세요.
네.
풀은 내가 올려.
그만하세요. 후, 이준이가 이번에도 그런 다음에 이렇게 접어서 양 끝을 모서리를,
이렇게 여기가 여기를 맞춰주세요.
그래야 바람이 빠지지 않도록 꾹꾹 너무 가운데는 눌러주지 마세요.
만나게?
자, 이번에 그러고 잠깐만요. 이준이가, 아, 형아가 먼저 한번 해보고 그다음 이준이, 아, 테이프를 띄워야 됩니다.
아니, 아, 네, 이거 봐.
응, 테이프를 띄워야 됩니다.
근데 왜 얘는 안 해?
걔는 주-, 빨대에 구멍이 뚫려서 바람이 안 들어갑니다. 풍선을 만들려면 바람을 불어야 해요.
에? 왜, 왜 구멍이 뚫렸어?
테이프를 접히다 보니까 구멍이 뽕 하고 뚫렸어요. 이쪽 보세요.
이거
잘 안 되나요? 테이프, 테이프. 이쪽에서 보자.
자,
음, 이준아.
으아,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불이야,
자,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졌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얘를 불어야 됩니다.
불이야, 불.
바람이 어디로 빠지나요? 바람이 어디로 빠지나요? 해보세요. 자, 이번엔 이준이가 해볼까요?
어,
자, 이번엔 엄마 해볼게요.
네, 나오고 있어요, 나오고 있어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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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됐어. 터져. 오세요. 좋아요.
여기, 여기 보여줘야죠.
네, 이렇게 완성하면 되십니다. 그리고
오, 붙었어요. 여기요.
이준아, 이준아, 이런 거 줘봐. 네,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런 것도 있어.
아, 이준아, 그 눈사람을 만들어 주실
안 돼.
어, 눈사람 만들어준대.
겁니다.
아니야. 나 이,
아, 곰돌이 하고 싶어요?
응.
자, 조금 이따가 큰 거 하나 만들러 올게요. 안녕! 안녕, 인사해. 안녕.
안녕.
안녕.